분위기가 있죠. 영도 봉래시장 안쪽골목 현지인 입소문 대구뽈구이 뽈찜 맛집입니다. 해동대구뽈찜. 가격은 이러하고요. 주문과 동시 큼직한 볼 펄펄 끓는 물에 삶고요. 어, 이 집만의 특제표 양념 및 야채 콩나물 넣고 걸쭉하게 뻘찜 소스 만들지요. 냄새 와 죽여주네요. 맵기 조절 가능합니다. 깔끔한 밑반찬들 훌륭하고요. 이 집에 뻘구이도 맛나지만요, 기본은 뻘찜입니다. 그래서 대구뽈찜 소자 삼만 오천 원 시켜보았습니다. 약한 매운맛 시켜보았어요. 빨간 소스가 마치 공포스럽게 보이지만요, 맵찔이들도 먹을 만큼 즐길 만큼 덜 매운맛이고요. 살짝 달달구리 찐득꾸득한 양념맛. 아, 맛있는데요. 바다향 가득 미더덕에 대구건 해물 담백한 대구볼, 이 집 양념 쫄면사료는 꼭 필수입니다.